니체가 말한 위버멘쉬란 이런 사람이다. 일. 남이 만든 기준을 버린다. 남처럼 살지 않는 용기, 그게 위버멘쉬다. 이. 고통을 피하지 않는다. 고통은 성장의 증거이며 나를 단련하는 연료다. 삼. 환경을 탓하지 않는다. 책임지는 순간 힘이 생긴다. 사. 대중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는다. 자기 확신으로 혼자서도 갈 수 있어야 한다. 오. 자기 약함을 직면한다. 약함을 인정할 때 강함이 시작된다. 육. 과거에 매달리지 않는다. 후회도 실패도 모두 재료일 뿐이다. 칠. 끊임없이 자신을 극복한다. 어제의 나를 넘지 못하면 정체이며 정체는 곧 후퇴다. 팔. 삶의 의미를 기다리지 않는다. 삶의 의미는 발견이 아니라 창조다. 구. 외로움을 감당할 줄 안다. 혼자 설 수 있는 사람은 자유를 대가로 받는다. 십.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된다. 위버멘쉬는 지배자가 아니라 자기 통제자다. 위버멘쉬는 초인이 아니라 각성한 인간인 것이다.